그간 우리 한류가 대중문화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면 지금은 뭐 순수예술, 또 전통문화, 그와 함께 뭐 우리 음식 또는 그 화장품 등 이런 연관 사업까지 확장이 돼서 한국 문화 자체를 경험하는 게 이제 한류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 대한민국의 소프트파워를 키워준 1등 공신 역시 K 컨텐츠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엄청난 경제적인 가치까지 창출하고 있는, 실제 돈을 벌고 있는 우리 K 콘텐츠 산업 한번 집중 분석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도 함께 살펴보죠. 김치호 한양대 문화콘텐츠학과 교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K 콘텐츠, 너무나 익숙하시죠? 근데 다 문화로들 많이 접근을 하시고 이게 이렇게 경제적 가치가 있고 돈도 벌어오고 산업이 돼가고 있다. 또 여기까지는 그래? 약간 동의 반 또 부동의 반 하실 것 같은데 우리 K 콘텐츠 산업의 현주소 좀 어떻게 표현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한국 콘텐츠 산업은 2022년 매출액이 150조, 전년 대비 9.4% 증가했습니다.
와, 예.
그리고 이 콘텐츠 산업의 수출액은 같은 해 기준으로 볼 때 132억 달러를 기록했고요. 이 수치는 국내에서 수출하는 2차 전지, 전기차, 가전 등 주요 품목의 수출을 훌쩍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이 관련된 조사가 시행이 됐는데요. 26개국에서 약 2만 5천 명 표본으로 작년 11월에 진행한 조사에 따르면 26개국 한류 경험자 중에서 약 69%, 그러니까 6명에서 7명 정도가 한국 문화 콘텐츠가 전반적으로 마음에 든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네.
예, 그리고 특히 호감 비율이 높았던 국가들을 보면 인도네시아, 인도, 태국과 아랍에미리트 순인데요. 특히 이 국가들은 80% 이상 호감도를 나타냈습니다.
예.
그리고 이러한 K-콘텐츠의 호감도 증가가 한국에 대한 아주 긍정적인 인식으로 이어지면서 연관산업 수출 증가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같은 조사에서 K-콘텐츠를 접하고 한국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으로 변화했다라고 얘기한 비율이 66%가 넘고요. 그래서 또 한국 수출입은행에서는 한국 콘텐츠 수출이 약 1억 달러가 수출이 되면 소비재 같은 경우는 1억 8천만 달러 정도가 증가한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러니까요.
시너지 효과네요. 예. 예.
예, 그래서 결국 작년에 이런 시너지 효과를 인해서 한류에 대한 소비재 관광 수출이 약 66억 달러 정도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방금 보셨죠? 이게 컨텐츠가 가니까 한류가 가니까 산업, 막 가전제품도 같이 이제 팔리는 뭐 그런 상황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상반기 한국은행의 이 무역수지 쪽에서 지재권, 이 지식재산권을 보니까 거의 1억 달러 넘게 1억 4천만 달러 흑자가 나왔는데 앞만 봐도 여기에도 <laughs> K 콘텐츠가 대활약을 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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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잘 아시는 뉴진스나 에스파 같은 케이팝 그룹, 그리고 뭐 눈물의 여왕이나 선지와 꽃 튀어 같은 영상 콘텐츠, 그리고 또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을 포함한 이러한 모든 한류 콘텐츠의 활약으로 이 지식재산권 수지가 크게 개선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게임. 예. 예.
지식재산권 무역수지는 경상수지 항목 중에서 지식재산권 관련 국제거래 현황을 따로 모아서 산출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지재권의 대가를 받으면 수출을 한 것이고요. 지재권 대가를 지급하면 반대로 수입이 이루어진 겁니다.
수입이 된 거겠죠.
예, 그래서 지재권 무역 수지는 작년 같은 경우에는 1억 9천만 달러 적자를 기록했는데요.
예. 네.
예, 올해 상반기 같은 분기에 1억 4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흑자로 전환한 것입니다.
예.
예, 그래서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유형별로 저작권이 13억 4천만 달러 흑자를 기록한 것으로 영향을 줬고요.
네.
이 안에서는 문화예술 저작권 6억 5천만 달러, 그리고 연구개발과 소프트웨어 저작권이 6억 9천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주마가편이잖아요. 이 달리는 말에 더 우리가 <laughs> 힘을 실어줘야 된다. 정부가 K 콘텐츠 및 연관 산업 수출 확대. 왜냐면 K 콘텐츠가 가면은 막 K 푸드도 가잖아요. 이걸 함께 더 포함을 해가지고 수출 확대 방안을 내놨는데 우리 당국 문체부가 내놨던 요번에 이 수출 확대 방안들 한번 좀 세부적으로 들여다볼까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네. 예, 바로 그제 그 9월 30일에 정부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주재로 제1차 K-콘텐츠 수출 협의회를 열고 관계부처 합동 K-콘텐츠 연관산업 수출 확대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예. 네.
예, 이 회의에서는 이 회의는 작년 2월에 대통령 주재로 진행된 제4차 수출 전략 회의의 후속 조치이고요. 이때 K-콘텐츠 효과를 연관 산업으로 확인하고 패션이나 관광, 식품, 소비재들과 연계해서 고부가가치 효과를 이루라는 그런 주문에서 시작이 됐었습니다.
그래야죠. 네. 네.
크게 이제 내용을 바라보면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K-콘텐츠 수출을 고도화하는 것입니다. 콘텐츠 산업의 특성상 굉장히 작은 규모의 기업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이 수출에 대한 정보나 지원을 필요로 하는데 오히려 정부가 나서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다라는 취지고요.
네. 예.
또 두 번째는 한류의 성과를 연관 산업으로 확장하겠다는 것입니다.
그거죠. 예. 예.
그래서 K-콘텐츠 인기에 힘입어서 식품이나 화장품, 소비재 같은 연관 산업이 오히려 세계적인 관심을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것이고요. 이런 산업을 전략적으로 연결해서 확대하고 도모하겠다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지속 가능한 한류를 위해서 문화 기반을 조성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예.
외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할 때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페스티벌을 개최하겠다는 것이고요. 또 아예 해외 현지에서 이러한 교류를 확대할 수 있는 기회를 늘리겠다는 것입니다.
네, 좋습니다. 첫 번째가 K 콘텐츠 쪽의 수출 지원이었었고요. 두 번째가 이제 value chain입니다. 콘텐츠에서 뭐 푸드, 뭐 패션 이렇게 가는 거. 세 번째가 문화 기반 조성, 페스티벌 같은 건데 첫 번째 하나 볼까요?
네.
하나씩 하나씩. 진짜 콘텐츠 기업이 이게 작아요.
네.
자꾸 또 만들어졌다가 또 해체되고.
네.
그래서 좀 홀로 막 수출이라든가 산업화되기가 좀 힘든데 이런 부분에서 지원을 한다는 거죠. 네.
네네. 그러니까 컨텐츠 산업의 기업의 대부분이 아주 좀 영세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영세하죠. 네.
91%가 그 종업원이 10명 미만이고요.
네.
88%의 매출액이 10억 원 미만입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런 기업들은 정보도 부족하고 수출에 대한 경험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문화체육관광부는 기업의 수출에 대한 거리감을 좀 좁히고 개별적으로 상황에 맞춰서 단계적인 지원을 하는 1대1 수출 컨설턴트 제도, 그리고 특정한 IP를 가진 중소 콘텐츠 기업을 지원하는 IP 에이전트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네. IP 에이전트. 예. 예.
또 국가별로 규제 정보나 수출 정보 그리고 지원 정책을 지금 현재는 컨텐츠 수출 플랫폼이 웰콘을 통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도 대상 국가를 9개국에서 13개국으로 확대하기로 했고요.
네.
현재 기반 조성을 위해서 컨텐츠 비즈니스 센터를 24개소에서 내년까지 30개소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네.
또 추가로 저작권 보호를 위해서 바우처 제도를 도입하고요. 그리고 해외 저작권에 대한 등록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또 좀 크게 지원하는 부분일 수 있는데 컨텐츠를 지원한 정책금융은 약 1조 7,400억 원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인력인데요.
예.
콘텐츠 수출 인력을 양성하고 추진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스타트업을 키워줄 수 있는 제도를 준비 중에 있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웹툰, 애니메이션, 방송, 음악 이런 다양한 장르, 그리고 또 해외 국가별로 특화된 프로그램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아마도 이러한 지원 정책이 구체적으로 실행이 되면 글로벌 콘텐츠 산업 확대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 예상됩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작지만은요, 그걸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이유가 그 작은 기업이 하나 터지면은 거기서 뭐 수조 수십조가 나오니까 이게 참 작다고 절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당국도 지원에 나서는 거고요. 두 번째 방안이 앞서 말한 거 K 콘텐츠 value chain의 완성입니다. 이게 연관 효과가 상당히 크니까 이제 굉장히 좀 당국이 또 문체부가 여기 집중한 것 같습니다. 이 value chain 이야기 좀 해볼까요?
네네네. 그 value chain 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한류의 인기 덕분에 식품, 뷰티, 소비재 이런 것들이 전 세계에 이제 관심을 끌고 있는 거고요.
예, 맞아요. 패션, 예.
그래서 정부가 구상한 K 콘텐츠 value chain은 K 콘텐츠 연관 산업을 협업적으로 기획을 하고요.
예.
그리고 한류 IP를 연계해서 상품을 만들어내고 이러한 상품을 해외에 동시에 홍보, 마케팅, 그리고 유통을 지원하는 전반적인 환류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K 콘텐츠의 OSMU, One Source Multi Use를 콘텐츠 사업 내뿐만 아니라 연관 산업까지 확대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협업 상품을 포함해서 우리 우수한 상품을 한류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에 뭐 자연스럽게 홍보할 수도 있는 한류 마케팅 사업이 굉장히 수요가 높은데요.
네.
이런 부분들을 또 확대를 하기도 하고요. 또 한류 박람회를 개최하는 부분에 있어서 확대하고 지금 상설 전시관으로 인도네시아에 이미 설립이 돼 있는데요. 이 부분을 이제 두바이까지 확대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이러한 시너지들의 효과는 이미 사례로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뭐 핫도그의 캐릭터를 접목해서 해외 수출을 극대화한 사례도 있고요.
네. <laughs> 네.
글로벌 OTT에서 식물 영양제를 홍보해서 미주 지역의 오프라인에서 판매한 사례도 이미 있었습니다.
그 진짜로요?
네.
그렇군요. 자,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문화 기반 조성인데 우리 K 콘텐츠 또 우리 K 진짜 culture를 좋아하는 국가들 있잖아요. 거기에 좀 더 우리가 들어가 봐서 기반을 다지자라는 건데 코리아 시즌? 아, 이게 뭐죠? 코리아 시즌이 굉장히 핵심적으로 떠오르는 것 같은데.
네네.
예.
그 코리아 시즌 말씀드리기 전에 하여튼 문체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문화 기반을 조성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요.
기반. 네.
예, 그래서 국내 행사와 해외 행사로 나눠서 이제 보고 있는 건데요.
네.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좀 종합적으로 한류를 체험할 수 있는 가칭 Beyond K 페스타를 내년 6월에 서울에서 개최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지자체 행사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연계해서 확대할 생각이고요.
네.
그 해외에서는 지금 말씀하셨던 코리아 시즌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특정 국가를 타겟해서 그 부분을 확대하는 부분이고, 지난 파리 올림픽에서 이 부분을 실행을 했는데 유사하게 상호 교류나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는 국가를 타겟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외에도 문화교류를 확대 예정인데요. 개발도상국 같은 경우에는 문화 인프라가 필요한데 이런 부분들을 지원할 수 있는 ODA 사업, 즉 공적 개발 원조도 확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전 세계적으로 한국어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를 한국어 보급 시설 세종학당을 27년까지 약 300개소로 늘릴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결국 이런 문화 행사와 네트워크 구축 그리고 문화 ODA 한국어 교육 지원을 통해서 한류 수요자를 유치하고 확산하면 지속 가능한 한류 기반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습니다. 요즘은 이제 한류도 쓰고 K 콘텐츠 한류를 이제 우리가 번갈아가면서 쓰게 되는데, 자, 이 K 콘텐츠 한류의 힘, 실질적으로 연관 효과가 엄청납니다, 교수님. 뭐 뷰티, 뭐 패션, 푸드까지로 가면은 야, 현황 한번 보죠. 그렇죠?
네, 네.
상당하죠. 이제 산업이죠. 뭐 엄청난 산업입니다.
네.
10대 수출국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서도 얘기 드렸던 것처럼 다른 주요 품목을 넘어서는 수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고요.
네.
2030년까지 한류 시장 규모는 약 1,980억 달러, 그리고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273조 원 규모에 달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한류 콘텐츠의 후광 효과로 또 다른 사업도 늘어날 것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요. 아시는 소셜 네트워크, 소셜 미디어 틱톡이 마케팅 데이터 분석 기업 칸타와 발표한 한국 백서에 나온 부분을 잠깐 말씀드리면요.
네. 예.
그래서 잠재력이 높은 국가들을 이제 미국, 인도네시아, 베트남, 태국으로 봤는데 이 백서에서 드라마 예능을 포함한 K 미디어는 195억 달러에서 583억 달러로 증가하고요.
예. 예. 예.
또 K-뮤직 같은 경우에 글로벌 지출이 116억 달러에서 405억 달러로 늘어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추가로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K-뷰티는 235억 달러에서 136억 달러가 추가로 늘어날 게 전망이 되고, 마지막으로 K-푸드는 218억 달러에서 359억 달러로 잠재 지출액이 추정됐습니다.
예. 네. 이렇게 되니까 뭐 200조 뭐 그 진짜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네.
이 K 콘텐츠 한류의 힘입니다.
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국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는 한류산업진흥 기본법을 통과를 시켰고요. 아, 이게 이제 어떤 내용일까요? 이제 법은 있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이 정도의 사이즈가 됐다면은 어떤 법이고 어떤 내용들 또 어떤 효과를 이 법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사실 이번 한류법이 처음으로 한류 산업 그리고 한류 연관 산업에 대한 법적인 정의를 최초로 명시를 한 것이고요.
한류법. 네.
한류 관련 정책 대상과 목표를 좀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한류 산업의 진흥을 위한 정부의 기본 계획 수립, 그리고 한류 사업자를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국가적 지원 정책을 모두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부적으로는 한류 사업자의 한류 관련된 국내 동향 파악을 정기적으로 실태 조사를 실시한다는 내용, 예, 그리고 또 콘텐츠 번역 인력을 포함한 문화상품과 관련된 수출 활성화를 필요한 인력을 양성한다는 부분, 그리고 그동안 흩어져 있던 한류 산업과 관련된 데이터를 일원화시켜서 시스템화한다는 부분, 예, 이러한 전반적인 재정 지원, 전담기관 지정 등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죠. 예. 플랫폼. 예. 네. 자, 우리 K 콘텐츠 한류 좀 무궁무진합니다. 우리 늘 응원하는 마음으로 자, 도움 말씀 주신 김치호 한양대 문화콘텐츠학과 교수 여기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